자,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말해야겠다.
자, 상우야, 오늘 먼저 프린트 수업 할 거거든? 프린트부터 할 거야. 알았지? 자, 지금부터 일단 일 번 그래프, 일 번 그림을 한번 풀어볼까? 일 번 그림을 한번 풀어보세요. 일 번을 먼저 풀어보세요. 일 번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 좀 나가보도록 하겠어요. 시원이 너 살 빠지니 요즘에? 아니야? 지연이는 저번이랑 너무 모습이 다르다. 거의 뭐 김초원인데? <laughs> 했어? 일 번? 일 번 풀었어? 인경이도 졸렸네 오늘.
아니, 저 안 졸려.
안 졸려? 그럼 뭐 너무 졸리면 아이스, 아이스크림이라도 먹으면서 할까 좀 이따?
네.
아이스크림 먹을까? 민규야?
네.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해 인규? 민규?
저요? 다 좋아해요.
알았어. 그럼 팥 있는 걸로 사줄게. 팥 있는 걸로.
아,
비비빅으로 다 사와야겠다. 비비빅으로.
거긴 이거니까.
이거 아이스크림은 예약돼요?
어?
어,
미안해, 너는 안 사줄 거야. <laughs> 경수야, 왜 인기 좀 마시고 그래? 여자들만 사줄 건데.
참.
자, 해볼게. 선생님 지금부터 봐봐. 자, 문제 읽어볼게. 삼 차 함수 fx의 도함수 y는 fx prime의 그래프가, 걔 뭐라고 그랬어 걔가? fx가? 삼 차 함수래. 알았지? 핸드폰 샀어. 자, 도함수 y는 fx prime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함수 y는 fx가 증가하는 구간을 그랬지. 그럼 제발 개 중요하다. 지금 이 그래프가 손 나왔어 진짜로. 지금 이 그래프가 fx 그래프야 fx prime 그래프야 이 그려져 있는 게 fx prime 그래프지, 그치?
프라이.
그럼 봐봐. 해볼게요. 자, 봅시다. 예. 자, 지금 그림, 그림 그려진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 요렇게 해서 이 그래프가 포인트가 지금 뭐냐면 fx 그래프가 아니라 fx prime 그래프인 거야. 그럼 잘 봐. 해볼게. fx 그래프가 몇 차 함수니까? 삼 차 함수니까 fx prime 그래프는 몇 차 함수야?
이차 함수지. 여기까지 이해 가지 지금 이차한 거. 그럼 잘 봐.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에프엑스가 양수야. 에프엑스 prime이 양수야. 그럼 걔는 그때 그 구간에서 뭐 하는 거고? 증가하는 거고. 에프엑스 prime이 만약에 에프엑스 prime이 에프엑스 prime이 음수야. 그 구간에서 뭐 하는 거야? 감소하는 거지. 그치? 얘가 에프엑스 prime이 그럼 봐봐 얘들아. 요 구간에서는 뭐야? 지금 F, 지금 에프엑스 그래프잖아. 이, 여기서 뭐야? 여기서 플러스고 어디서? 여기서 뭐야? 여기서 마이너스인 거지, 그치? 이해 가나? 그럼 에프엑스 prime이 이때가 플러스니까 요때 뭐 하는 거야? 요 구간에서 에프엑스가 증가하는 거고 요때 요런 구간에서 뭐 하는 거야? 감소하는 거다. 아니 안 하다 할 수 있어. 이해 가니 민규? 다시 그럼 봐봐 다시 얘 그래프 따져서 그려볼까? 야 여기까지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에프엑스 지금 내가 노란색으로 이렇게 여기까지는 에프엑스가 뭐야? 증가해 감소해? 감소하지. 감소하다가 여기까지 와서 다시 뭐해? 여기까지 와서 다시 뭐해? 다시 증가해. 어디까지 증가하지? 여기까지 증가하지. 그치? 그치? 지랄 여기까지 증가하지. 여기가 여기까지가 양수잖아. 에프엑스 prime 여기까지가 양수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증가, 여기까지 증가하지 이렇게. 근데 잠깐 영이었, 영이었다가 다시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감소하지. 얘가 에프엑스 그래프야. 와닿지가 않지? 그치? 와닿지가 않잖아. 그 선생님이 이제 맨 뒤편에 공간을 남겨놨어. 선생님 같이 해보자. 자, 해볼게 지금부터. 봐봐 얘들아. 하나만 좀 들어줘야겠다. 봐봐 얘들아. 자, 야, 봐. 이렇게 있어. 자, 지금부터 내가 에프엑스 그래프 그려볼게. 에프엑스. 에프엑스 그래프 그려볼게. 에프엑스, 에프엑스 prime 그래프 아니야. 자, 이렇게 그렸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렸다 쳐. 알았지? 얘가 그냥 에프엑스야 얘들아. 얘가 그냥 에프엑스라면 어디까지가 증가니? 어디까지 증가야? 여기까지가 증가지. 여기까지 증가하잖아. 또 어디가 증가야? 여기가 증가지 이렇게. 그 어디가 감소야? 어디가 감소니? 여기는 감소하지 이렇게. 여기까지 해가? 여기를 뭐라고 그러지? 여기를? 여기를 뭐라고 불러? 여기를? 그? 여기를 뭐라고 그러지? 여기를? 여기까지 가지 지금? 그럼 잘 봐. 에프엑스를 가지고 내가 지금 얘를 가지고 여기 잘 봐. 여기를 가지고 가지고 지금부터 내가 에프엑스 prime 그래프를 그려볼게. 에프엑스 prime 그래프를 그려볼게. 그럼 봐봐. 여기까지가 뭐니까? 이 부분에서 뭐하니까? 증가하니까 기울기가 이 얘가 얘는 얘는 삼 차 함수니까 얘는 미분한 거 이 차 함수일 텐데 여기까지는 뭘까? 증가하니까 여기까지는 에프엑스 prime 그래프는 에프엑스 prime 그래프 얘 때는 뭐야? 얘 때는 에프엑스 prime 그래프 요, 요 구간에서는 영보다 클까 작을까? 증가하니까 영보다 큰 거야. 그러다가 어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뭐야? 영보다 뭐 한 거야? 작지, 작겠지. 그러니까 감소하겠지. 그 다음에 에프엑스 prime 다시 여기서 뭐해? 증가하니까 뭐야? 에프엑스 prime 그래프는 양수인 거라고. 그럼 어떻게 그려져 얘가?
요때까지는 양수였다가 요 구간에서 뭐였다가? 음수였다가 요것은 뭐야? 양수. 그럼 여기가 무슨 지점인지 알겠어? 무슨 지점이야? 기울기가 증가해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얘가 뭐야? 여기서 극? 여기서 뭐야? 극? 소인 거야 이렇게. 이해 가나? 선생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그냥으로 볼 거야. 그냥으로 볼게. 자, 그냥으로 볼게. 이렇게 보지 말고 그냥 볼게. 봐봐요. 지금부터 하는 거. 내가 먼저 얘가 영보다 크다. 그럼 뭐 하는 거야? 얘가 에프엑스가 증가하는 거고, 얘가 그럼 얘는 뭐 하는 거야? 감소. 어떤 게? 얘가 영보다 크다. 뭐가 증가하는 건데 정확히? 얘가 증가하는 거고, 얘가 영보다 작아. 그럼 얘가 뭐 하는 거야? 감소하는 거야. 내가 지금부터 그림 그려볼게. 잘 들어. 사실 이렇게 그릴 필요 없어. 내가 알려주려고 하는 거지. 봐봐, 해볼게. 얘가 지금 그래프 그리는 게 그래프 그리는 게 fx prime 그래프야. fx 그래프가 아니야. 해볼게. 그럼 해봐. 자, 해볼게. 간다. 똥땅 띵 똥땅 띵 똥땅 띵 똥땅 띵 똥땅 이렇게 또 fx prime 그래프 됐죠. 얘가 fx prime 그래프라 칠게. 알았지? 그럼 그걸 가지고 에프엑스를 추론할 거야. 뭐만 알면 돼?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알면, 양수면 뭐야? 증가. 음수면 뭐야? 감소야. 해볼게. 자, 여기 구간 뭐야? 여기 구간 fx prime이 뭘까? fx, fx prime 뭐니까 얘가 양수야 음수야? 강, 강산아 여기서 양수야 음수니? fx prime.
어, 음수요.
왜? 아, 이게 영이잖아 얘들아. 이게 영이잖아. 영보다 밑에서 있지 음수지. 그럼 이때 여기서 뭐야? 여기서 fx, fx prime이 영보다 작으니까 에프엑스는 뭐야?
음수.
감소야. 얘 감소했어? 어디까지 증가해? 어디까지 증가하니? 어디까지 증가해? 여기까지가 증가지. fx 그래프가. 그럼 이때는 다시 뭐야? 감소. 이때 뭐야 다시? 증가. 그럼 이때 뭐야? 감소. fx prime 그래프가 영, 영보다 작으니까. 그럼 얘는 뭐야? 계속 이렇게 그리는 거 없어. 막 있어 보이지만 뭐야? 계속 계속 증가하는 거야. 알았지? 그러다 여기서 뭐야? 다시 감소.
음수.
여기서 뭐야? 감소하는 거야 이렇게. fx 그래프가. 이해가지 지금? fx prime 가지고 fx 추론하는 거니까. 그럼 봐봐. 이런 데서 보니 이런 데서 여기서 뭐야? 기울기가 감소해서 증가. 기울기가 감소해서 증가. 그래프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건 여기 이런 구간 뭐라고 얘를? 극 소라고 한다. 이런 구간 뭐라고 그래? 극, 대. 왜? 기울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넘어가는, 기울기가 플러스 증가해서 증가해서 감소로 넘어가는 요 구간이니까 여기 뭐야? 여기가 극, 대야. 여기 뭐야? 극소, 극대, 극 뭐야? 기울기가 마이너스에서 감소해서 감소해서 여기가 여기까지 감소하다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이제 증가하는 요 구간 여기 뭐야? 여기 극 소겠지 이렇게. 여기는 뭐야? 기울기가 증가하다 감소하는 거니까 여기 뭐야? 극. 여기까지 가나? 할 수 있겠어? 오케이. 자, 그럼 해볼게요. 지금부터. 자, 이해 가나 봐봐. 계속 할 거야. 지금 나는 f(x 그래프가 아니라 f(x prime 그래프입니다. 뭐만 보면 되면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보시면 돼. 내가 문제를 낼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지금부터 지금 이렇게 그래프 따라 그려. 따라 그려봐. 거기 맨 뒤에도 따라 그려. 따라 그려. 대충 따라 그려. 비슷하게 따라 그려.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D고 E고 여기가 F. 했지? 했어? 자, 해볼게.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여기 A까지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A까지는 여기는 함수가 증가하고 있어, 감소하고 있어? 성민아, 이거 함수가 증가, f(x 그래프가 증가하고 있어, 감소하고 있어?
증가.
증가하고 있다. 양수니까 이해가지? 오케이. 그럼 여기서는 뭐 하고 있지? 여기서는? 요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얘가? f(x 그래프가 감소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 점을 뭐라고 한다? 요런 점 뭐라고 한다? 요런 점 뭐라고 한다고? 요런 점을? 감소하다가, 아, 증가하다가 감소하니까 뭐라고 그래 여기? 극 대야. 기울기가 증가하다, 함수가 증가하다 감소하니까 여기서 극대라. 자, 지금부터 여기 A, B, C, D, E, F 극대 극소인지 다 적는다. 극대 극소인지, 극대인지 극소인지 다 적어. 지금 이거 뭐라고 쓴 거야?
태연아 이거 이해가? 하는 거? 극대극소? 어. 이해 안 가면 안 간다고 말해줘야 돼. 눈치라도 줘야 돼. 선생님 다시 설명할 테니까. 여기까지 가나? 해볼게. 극대지. 여기 뭐야? 극? 소. 소. 여기는 애들이 뭐야? C가 중요한데 C가 뭘까? 아무것도 아니야. 잘 봐. 얘는 자, 채연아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 증가의 감소 에프엑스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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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하지. 그럼 또 여기 뒤에서는 뭐야? 잠깐 영이었다가 다시 뭐야? 여기도 뭐야? 이런 느낌이야. 증가하다가 잠깐 여기서 C에서 영이었다가 다시 증가하는 느낌이야. 그럼 극대극소 아무것도 아니야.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이해 가니 지금? 그럼 여기 뭐야 여기가? 봐봐. 기울기가 증가하다 여기 기울기가 양수니까 함수가 증가하다가 감소. 여기 뭐야 여기? 여기 극대야. 진우 이해 가니 지금? 솔직히 말해. 여기는 뭐야? 기울기가 음수여다가 양수, 기울기가 음수여다가 양수니까 여기, 여기 극, 소, 여기 뭐야? 극, 대야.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있어 있는 척 해봤어? 문제가 어떻게 나오면 요런 데가 나와. 요런 데, 요런 데, 이런 데가 나와. 이런 데는 뭐니? 함정이 아무것도 아니야. 극대도 극소도 아니야. 이해가지? 기울기가 한마디로 에프엑스 prime이 양수에서 음수, 음수에서 양수로 그런 지점이 극대극소지. 이런데 선생님 원래 F, 원래 에프엑스는 여기가 극대지. 지금 원래 에프엑스가 아니잖아. 에프엑스 prime 그래프 그러는 거잖아. 그럼 여기 뭐야? 극대도 아니고 극소도 아니고 뭐야? 함정이야. Fake야. Fake. 응? Fake야. 알겠어? 오케이. 할 수 있을까? 오케이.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오 번까지 일단 해보자. 일, 이, 삼, 사, 오 번. 육 번은 같이 해야 될 테니까. 너무 어려, 어려, 너무 쉬운 거니까. 너무 쉽다, 쉽다, 쉽다. Very very easy です. 강산이가 it's very easy 따라하니까 very very easy です 바꿔야겠어. 쉽죠? 자, 답을 누가 부를지 모르지만 답을 한 명을 부르도록 할 거예요. 강산아. 잘해야 돼요, 우리 강산씨. 욕을 개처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자, 일, 이, 삼, 오 번 한 사람 육 번까지도 해보세요. 육 번 해보세요. 무슨 말인지 모를 수 있, 있지만 해보세요. 육 번 해봐. 육 번. 또 안 하지 또. 아주 그냥 똑같이 뭐. 됐나요? 자, 선생님 이제 답을 불러줄게. 자, 일 번. 자, 김초원 일 번 답이 몇 번인가요? 일 번. 김초원 D.
삼 번.
삼 번 정답. 자, 이 번. 이강산 질 수 없다. 이 번 답 몇 번인가요?
이 번, 오 번.
땡! 땡 완전 틀렸지. 진짜 후려쳐맞은. 인경아 이 번 몇 번이에요?
삼 번.
삼 번 정답! 강산이 졌어. 인경이한테 졌어. 자, 삼 번 성민아 보여줘 보여줘.
삼 번.
정답! 자, 답 자, 이렇게 다 삼 번이었습니다. 진우야 음료수를 먹고 있네. 앞에 사 번. 아, 이 강산이 사 번. 사 번 몇 번이야?
사 번에 이 번. 아직 안 풀었어요, 저.
재현아 <laughs> 사 번에 몇 번이냐?
이 번이요.
어?
이 번.
어, 사 번에 오 번. 그치? 자, 하람아 오 번에 몇 번이니? 하람아 오 번. 안 풀었어? 성민아 오 번에 몇 번이야?
사 번.
오 번에 사 번 정답. 자, 너무 쉬운 거지? 할 수 있겠지? Fx prime이 영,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보면 되잖아. 자, 육 번 보자. 육 번. 육 번 보세요. 육 번. 자, 했어. 자, 육 번 별표 치고 그냥 교과서 문제야. 그냥 교과서 문제. 근데 교과서에 이제 대단원에 있는 문제인데.
자, 해볼게요. 에이치엑스가 증가하는 구간인 것은, 잘 봐. 해볼게. 에이치엑스가 지금 뭔데? 얘인데 얘가 에이치엑스가 증가한다는 건, 얘가 증가한다는 건 다른 표시하면 걔 미분계수 기울기가 영보다 큰 것만 하면 되는 거잖아. 어우 졸려. 어떡하니? 얘 다 졸렸지? 그래서 아이스크림 사올게. 알았지? 아니 남자, 남자들은 여자들만 사준다. 여자들만 졸려 지금. 남자들은 안 졸려. 자, 해볼게. 그럼 봐봐. 자, 민수야, 너는 사람 취급을 안 해. 미안해. 남자여도 알지? <laughs> 자, 봐봐. 미안해. 봐봐, 이렇게 있어. <laughs> 자, 이렇게 다 칠게. <laughs> 해볼게. 자, 여기가 봐봐. 그럼 얘가 이 그래프가 무슨 그래프냐 얘가? fx prime 그래프고 얘가 얘는 gx 무슨 그래프야? prime 그래프지. 여기까지 가지. 그럼 생각해봐. 얘가 양수래. 그럼 얘도 미, 양변 미분해. 그럼 얘가 미분하면 얘가잖아. 얘잖아. 미분하면 뭐 씨발 얘도 미분하고 얘가. 그럼 얘가 이건 거지. 얘가 지금 기울기가 이거. 얘가 영보다 큰 거. 한마디로 누가 더 큰 거? 얘의 그래프가 얘의 그래프보다 더 클 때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럼 크다는 건 뭐야? 그래프상에서 더 위쪽에 있는 거지. 그럼 fx prime이 gx prime보다 더 클 때가 언제야? fx prime이 이 그래프가 얘보다 위쪽에 있을 때가 어느 때야? 이때지. 이때. 이때가 얘가 더 크잖아. 이때지. 이때 이때. 이때 증가한다는 거지. 민규 또 그냥 지 문제 아닐 것 같은. 민규야, 너 눈에 다 티난다 진짜. 너 이해 안 가지 지금? 니네 둘이 사귀니 세빈아? 커밍아웃 해 씨발. 진우랑 씨. 아, 둘이 있으면 아주 얼싸하고 난리 났고. 얘가 다시 얘가 이- 아니 봐봐. 이거 이거 없어도 돼. 야, 이거 없 이거 없이 해. 이거 없이 하면 더 좋아. 야, 얘가 증가한대. 그럼 얘가 영보다 큰 구간 찾으면 되잖아. 그럼 얘가 영보다 얘가 영 얘 얘가라는 게 뭐냐면 얘라는 거 보니까 얘라는 거 보니까 얘가 이거 이거네. 이거래. 그럼 얘가 영보다 큰 구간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영보다 크다는 거는 이 그래프 prime 이 prime 그래프 뭐야? 얘의 그래프가 얘의 그래프가 얘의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거. 지금 이 그래프가 얘보다, 아니 미안해. 이 직선 그래프가 이 이차함수보다 위쪽에 있는 거, 위쪽에 있는 거, 위쪽. 이 구간은 얘가 더 위쪽에 있잖여. 이차함수가. 그럼 위쪽에 요 구간 말하는 거야, 요 구간. 여기 몇이야? 그때 x값 여기 몇이냐 여기가? c지. 여기 몇이야?
A지. 그럼 A보다 작고 C보다 클 때. 그치? 이해가? 자, 증가하는 구간인 것은 A보다 작고 C보다 클 때. 뭐야? 답이 C보다 클 때니까 어디야? C, D지, C, D. 그치? C보다 클 때 구간이니까. 그치? 하여튼 답이 몇이야? 그래서 오 번, 육 번에 사 번이 되겠다. 자, 그럼 뒤에 거는 뒤에 똑같아. 내가 구 번, 구 번도 똑같은 거 비슷한 거 냈다. 알았지? 구 번, 십일 번 냈어? 좀 다시 풀어봐야 돼. 알겠지? 자, 그 라이트쌤 펴보세요. 라이트쌤. 라이트쌤 육십팔 페이지. 너 이해 갔어, 민규?
네, 전 이해가 안 갔어요.
어, 너 안 갔어? 초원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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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원이도 안 갔다. 자, 다시 해볼게. 초원이가 이해 안 갔으면은 선생님이 설명 잘못한 거고, 민규가 이해 안 갔으면 내가 잘한 건데. 자, 봐봐. 너 이해 안 갔지, 이거?
네?
너 이거 이해 안 갔지?
갔어요.
한 번만 강력한 설명해 주세요.
근데 진짜 갔어요.
진짜 갔어? 인생 걸어. 네 여자친구 걸어.
아니 근데 진짜 근데 진짜 갔거든요.
어.
근데 왜 저기 그 그 그 그 그 여기 여기 있는 거 있잖아요. 모모에서 감소한다. 그 모모를 이해를 못했어요.
어. 아, 아, 알았어. 해볼게. 재현이는? 봐봐, 해볼게. 일단 이, 얘들아, 이렇게 했어. 나 좀 봐줘봐. 자, 이렇게 얘가 에프엑스야. 이거부터 해볼게. 천천히 하지 뭐. 자, 그 다음 이게 지엑스야. 여기를 A라고, 여기 삼이라고 할게. 삼. 삼이라고 할게. 그럼 이 해볼게. 야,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을 때가 언제야? 언제야? 이때가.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을 때 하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더 밑에 있을 때가 언제야? 삼보다 클 때지. 아니, 요 범위에서잖아. x의 범위 보일 거야. X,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을 때는 삼보다 클, x 한마디로 요거지. x가 삼보다 클 때가 요거의 답이야. 여기까지 해가? 그럼 봐봐, 지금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는데 지엑스가 더 클 때는 언제야? 지엑스가 지엑스가 더 높게 올라왔을 때. 지엑스, 아, 이게 미안해. 에프엑스가 더 높게 올랐을 때 어때? 에프엑스 더 위에 있을 때 에프엑스가 더 높게 뭐야? 삼보다 작을 때야. 여기까지 가지. 그럼 잘 봐, 해볼게 지금. 내가 지금 뭘 볼 거냐면 얘가 양수일 때가 언젠지 구할 거야. 얘가 양수라는 건 뭐냐면 지금 에이치엑스 프라임이 여기에서 얘를 뺀 거니까 그럼 얘가 영보다 클 때지. 즉 에프엑스 프라임이 지엑스 프라임보다 클 때야. 에프엑스 프라임이 지엑스, 얘가 지엑스고 얘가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 프라임이 더 위쪽에 있을 때가 요지, 여기 여기. 여기까지 얘가 위쪽에 있잖아 지금 그림상에서도. 그럼 그때가 어느 때야? C보다 크거나 A보다 작을 때야 여기.
여기까지 해가니 지금? 근데 저기서 범위가 C보다 크다 A보다 작다가 딱 없고 C부터 D라고 해서 C부터 D도 뭐야? 누가 더 커? fx prime이 더 크잖아. 그럼 증가라고 말할 수 있겠지, 그 구간에서도. 강산아, 이해 가니 지금? 그 C, D 다. 아니 봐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A가 답이 되거나 아니면 C부터 무한대도 답이 되는데 C, D도 영보다 크, 얘가 더 크지. fx prime 얘가 gx 더 크니까 증가한다고 말할 수 있지. C, D 구간도. 이해 갈까? 어. 자, 육십팔 페이지에 사육팔, 사육구, 사칠공 풀어봐. 육십팔 페이지에 사백육십팔, 사백육십구, 사백칠십 해보세요.
책을 못 가져왔어요. 쌤.
책을 왜 못 가져왔어? 책 있긴 있어?
에이.
네, 저 있어요.
쌤 몇 번이요? 그 쉽지 않을 것 같아.
사육팔, 사육구, 사백칠십.
어, 정보실 어, 얼굴 빨개지는데?
있다고.
얼굴 빨개지는데?
진짜 했는데. 이거 어렵지 않아 모르는데.
자, 아이스크림. 민경이 아이스크림 뭐 좋아해?
저요? 저 다 좋아.
다 좋아해?
엄마는 외계인.
딱 말을 해. 초원이는 뭐 먹고 싶어?
짜증나네. 저 왜 엄마는 외계인?
초코?
아무거나.
아무거나. 채연이는?
어, 통일해요.
아무거나? 그러면은 민교는 팥 좋아한다고 그랬고, 재현이는?
그러니까 영어랑
상관없어? 알았어. 그럼 다 똑같은 거 사올게.
전 누가 봐요?
아, 미안한데 남자는 선택권이 없어.
저 비비비 빼고 다 좋아해요.
저 뭉쳐요. 아이씨.